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 직스, 아, 까비. 까비가 보단 나이스.
어,
아, 더 나쁘네. 레나타 할까? 잠깐만, 잠깐만.
어.
흐웨이, 흐웨이.
화가는 대상과 혼연일체를 이루는 법.
아, 근데 나 흐웨이, 아, 우르프밖에 안 해봤는데. 바루스? 아, 바루스도 조금 그 시기한데. 극방관 가야지. 야, 나 못 사겠는데? 케이틀린만 노려라. 아, 바루스도 바뀌는 날이 왔다니. 얘 바루스가 뭐랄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까비. 어, 저게 안 죽어? 어, 저게 안 죽어? 나이스. 강이야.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할 일은. 들어와, 들어와. 괜히 들어왔네. <laughs> 아, 괜히 나댔네. 아, 그냥 뒤로 쭉 뺄걸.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 죽는다. 아, 캐틀놀이지. 어? 나이스.
블러디 요거 안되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가면 위험 danger, 오 dangerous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만. 아! 아! 어? Yummy! Yummy! 오호! 존나 yummy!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shit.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격력 15%.
포탑을
깡들러 간다. 뭐야, 이건 또. 아프지, 이 자식아. Nice. 이거지. 아, 잘한다, 잘한다. 솔직히 까짓거 탐켄치만 아니면 되긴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케일. 뭐야, 쟤 궁 썼나? 케이틀린 죽나요? 아, 저기 죽네. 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오, 됐다. 야, 이게 확실히 탱커보단 원딜, 이런 원딜이 난 나은 것 같아. 이렇게 물리면 다 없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그렇지, 이거지, 럭스. 어? 어허, 그거 아닌데. 아, 애들 나만 노려, 미친 새끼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얘도 있다. 아, 저거 안 죽었어? 너희 자식, 너희 자식, 너희 자식, 너희 자식, 너희 자식, 너희 자식. 야, 나 근데 서포터냐? 24어시는 뭐냐? 할리는 잘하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그거 아니다, 쓰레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전혀 뭐야, 이거.
어.
아, 궁극기 재사용이냐. 크기가 작아서 이속 이동 속도 증가하며 상대가 이거 낫겠다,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너 일로와. Run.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있을 줄 알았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나도 무리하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어, 쉣.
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너 자신을 알아라, 범부들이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나도 약한 것이 아니오시다. 공 있어. 싸워. 와서 싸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덤비거라. 어디 한번. 어? 뭐야, 나 무시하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여호.
마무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냠. 냠. <laughs> 이거 뭐였지? 행복 꿀벌. 뭐냐, 여기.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자식이 어딜.
날뛰고 있습니다.
이제 끝낼게. <laughs> 못 잡았쥬?